난리 크로스. 난리 난리.
어, 색깔 너무 잘 어울려.
You know that, you know that, you know, you know.
야, 어제 그 남자 산다 윤동이 나왔던데?
아 진짜 못 봤어. 윤호 오빠.
맞아. 너 동방신기 좋아했었잖아.
윤호 오빠. 나도 콘서트 계속 따라다녔지.
아, 미친.
가서 가서 혼자 눈물 훔치고. Another green.
오. 아, 근데 진짜 숙달된 사람이 하니까 이렇게 빠르고 예쁘게 샤샥 된다.
완성.
완성! 카메라 켜줘. <laughs> 어, 맛있다.
A few moments later.
가쁜 What's in my pouch? 이거 엄청 좋아. 선물 받은 건데 되게 좋아.
어, 너무 좋아. 응? 이거 뭔데?
파운데이션인데 뭐야, 이름 뭐였더라? 이 파운데이션을 샀더니 얘를 주더라고요.
어, 나 이거 너무 좋아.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laughs> 이름 뭐지? 폭폭이. 네, 폭폭이. 아, 퍼프.
퍼프라는 단어가 생각이 안 나신 거예요, 설마?
네, 퍼프 맞습니다. 그리고 뷰러. 뷰러를 내가 진짜 많이 써봤는데 이 미샤 뷰러가 최고인 것 같아. 제일 잘 돼. 미샤 뷰러. 여러분 꼭 사세요. 너무 좋아요. 아, 그리고 이거 개추천, 추천템. 뭐냐면 어, 맞아 맞아.
마조리카, 마조르카.
진짜 너무 좋고 너무 얇게 한 올 한 올 잘 올려주는 그런 아이템. 정말 강추입니다.
어, 나.
근데 나는 저 마스카라보다 이걸 더 추천해. 왜냐면은 얘, 얘, 얘는 얇게 한 올 한 올 잘 발린다고 하면 얘는 좀 더 두껍고 확확확 빡빡 올려주는?
아, 이거 키스미 건데?
어, 완전 내 눈에 찰떡인.
이 친구는 화이버가 오져요.
근데 안에 섬유질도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 이 화이버가 진짜 길고 내가 써본 마스카라 중에 나도 다 롱 래쉬만 쓰는데 이게 진짜 엄, 진짜 어마무시하게 길어진다?
응, 맞아, 맞아.
그리고 진짜 약간 일본스럽게 한, 한 가닥 한 가닥 발리는 그걸 알겠어.
<laughs> 어, 진짜 한 올 한 올 발리는 아이템.
마조르카 일본 건가?
어, 일본 거야.
아, 그리고 이 키스미 히로인 메이크는 이거보다는 편하게.
맞아. 좀 더, 근데 뭐라고 해야 되지? 무게감 있게 발리기는 해서 약간, 어, 내가 마스카라를 했다를 확실히 보여줄 수 있는 건 얘고, 얘는 한 듯 안 한 듯 쓴 얘고.
아, 네, 진- 이거 손기술 좀 있으면 발, 이건 좀 정교하게 발라야 돼. 이거 그냥 샥샥샥 할 수 있을 것 같고 둘 다 굉장히 잘 발라져서 꽤 오래 쓴 것 같은데, 음.
응. 맞아. 응. 응, 맞아, 맞아. 저는 이 두 개밖에 안 써요, 여러분.
오래 쓴, 쓴 거에 비해서 잘 발려.
근데 여러분 이거 꼭 드세요. 이거 진짜 오 분 만에 다 마셨는데 이게 피치 선셋이라는 에이드인데 너무너무 맛있어. 음, 이건 진짜 최애 될 것 같아. 다른 데 가면 약간 인공 음료 맛 조금 나는데 여기는 그런 거 하나도 없고 진짜 개 맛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어디냐고?
여기가 어디냐면 동백다방.
동백다방이요.
제 공방에서 오 분 거리랍니다.
이렇게 희미하게 그려져가지고 무진한 거 하나 사고 싶어.
어? 뭐지?
안 하면 어떡하지? 어.
휴무 일요일!
헐. 이런 데는 찾으면 휴무야.
그 먹고 투썸을 갈까? 어떻게 할까?
꽤 내고.
맞지 투썸. 나 수박도 있어.
예, 명란 크림 파스타. 시칠리아 토마토 돈가스?
응, 안심 돈가스.
맞아. 잘 먹겠습니다.
의지 한국인.
어, 너무 귀여워. 귀여워. 안녕.
감사합니다.
빠르게 보고 공수작전.
야, 벌써 이만큼 녹았어! 아, 이거 나오자마자 이렇게 녹았다고?
말이 안 되는데?
나온 지 일 분도 안 됐어.